BMW, 가와사키 등의 2025년 상반기 판매량 브랜드별 순위, MV아구스타, 아프릴리아, 모토구찌 등의 상반기 판매량 순위는 과연 어떨까? 안녕하세요, 부군코코입니다. 오늘도 로얄엔필드의 히말라얀 450을 타고 경상남도 산청군을 달리고 있습니다. 오늘은 구름 없이 맑은 날씨 속에서 비도 안 올 것 같고 드론을 날려보기 좋을 것 같아서 오토바이를 타고 가면서 드론을 날릴 만한 한적한 곳을 한번 찾아보고 있네요. 서울이나 경기도 같은 도시 지역은 주변에 군부대나 공항, 석유단지, 산업단지 등 각종 시설이 많아서 드론을 날리기가 어려운 지역이 많은데, 제가 살고 있는 합천군 주변 지역은 공항도 없고 군부대도 없고 석유화학시설 같은 어떤 시설도 없고 사람도 거의 안 살기 때문에 드론을 날리기가 비교적 편한 것 같습니다. 예전에는 있는 게 없는 시골이라서 참 불편하다고만 생각을 했었는데 살다 보니까 오토바이를 타기도 좋고 드론을 날리기도 좋고 좋은 점도 생기기 마련이네요. 오늘은 가와사키, BMW, 모토구찌, 아프릴리아, MV아구스타 등의 2025년 상반기 판매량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아프릴리아입니다. 바이크 여행 갤러리의 초코오이님께서 제작해주신 자료이고요. 3위는 투아렉 660 4대, 2위는 RS660 4대, 1위는 SRGT125가 26대가 판매가 되었습니다. 다음은 MV 아구스타입니다. 8위는 투리스모 볼로체 루소 1대, 7위는 F3 루소 1대, 6위는 브루탈레 1000RS가 1대, 5위는 투리스 벨로체 로소 2대, 루소랑 로소랑 모델이 다르네요. 4위는 브루탈레 RR 2대, 3위는 브루탈레 1000RR 2대, 2위는 슈퍼벨로체 3대, 1위는 드렉스터 RR이 9대가 판매가 되었습니다. MV 아구스타 오토바이들도 정말 훌륭한 오토바이 브랜드인데 한국에서는 이상하게 인기가 매우 적은 것 같아요. 다음은 모토구찌입니다. 모토구찌도 판매량은 적지만 꾸준히 한국에서 판매가 현재 이루어지고 있네요. 4위는 V7 850 스페셜 1대, 3위는 V100 1대, 2위는 V85 TT가 3대, 1위는 V100 만델로 S가 3대가 판매가 되었습니다. 예전에는 순위에 보면은 캐남 등도 보였었는데 이번에는 캐남 등의 다른 브랜드가 보이지가 않네요. 다음은 BMW의 순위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BMW 모터사이클이 모델이 생각보다 많은 편이죠. 30위까지 순위가 있을 정도로 모델이 굉장히 많은데 오늘은 다 읽으려면 너무 기니까 20위부터 한번 읽어보도록 할게요. 20위는 M1000XR 6대, 19위는 K1600 GTL 6대, 18위는 F900R 6대, 17위는 K1600 GT가 9대, K1600이 40대 형님들 사이에서 아주 평이 훌륭하더라고요. 16위는 R12S가 10대, 15위는 S1000R이 12대, 13위는 F900XR이 13대, 13위는 S1000XR이 20대, 12위는 K1600B가 21대, 11위는 R12가 23대, 10위는 R1300GS ADV 25대. 요즘 BMW의 R1300을 칭찬하는 목소리가 곳곳에서 끊임없이 들려오더라고요. 1300cc짜리 공수냉식 2기통 복서 엔진을 탑재한 145마력 출력을 자랑하는 바이크로 가격이 무려 3,900만원에서 4천만원도 넘는 바이크인데 옵션이 정말로 화려합니다. Active cruise control, 전후방 충돌 경고, 차선 변경 경고, 스마트키, 열선 시트 그립에 ASA 자동 변속 기능도 들어가 있고 옵션이 정말 BMW답게 빵빵하게 들어가 있죠. 고급유 사양만 아니었어도 제가 사서 한번 타봤을 텐데 합천에 고급유 주소가 없어서 못하게 되어서 아쉬운 기종입니다. 농담이고 돈이 없어서 저는 이렇게 비싼 거는 못합니다. 아무튼 BMW의 R1300GS ADV 시승해보신 분들이 침이 마르도록 좋다고 다들 칭찬을 하시더라고요. 100이면 100 모두가 타보시고 나면은 칭찬을 하셔서 과연 어떤 바이크이길래 이렇게 칭찬을 많이들 하시는지 궁금한 기종 중 하나입니다. 9위도 R1300GS 35대, 8위는 F800GS 47대. 이 기종은 저도 시승할 수가 있는 모델이죠. BMW에서 몇 안되는 키가 작은 제가 탈 수 있는 모델 중 하나입니다. 7위는 F900GS가 48대, 6위는 전기로 가는 CE04가 48대. 창원 모토라드에서 CE04를 본 적이 있는데 아주 이쁘게 생겼고 BMW 모터사이클 모델 중에서 드물게 전기로 가는 모델이죠. 최고 속도는 시속 120km 정도에 1회 충전 시 130km 정도를 주행할 수가 있는 전기 스쿠터입니다. 너무 이뻐서 얼마예요 하고 여쭤보았더니 1890만원이라고 하셔서 아, 박봉이 나와는 인연이 없는 물건이구나 하고 얼른 내렸던 슬픈 기억도 떠오르네요. 5위는 R12 90가 53대, 2024년형으로 새롭게 출시된 헤리티지 로드스터 모델이죠. 저는 크루저 모델을 타본 적이 있는데 굉장히 재미가 있었습니다. 4위는 F900GS ADV가 56대, 3위는 C400GT가 63대, 2위는 BMW 모터사이클 중 1250 GS와 함께 가장 유명하지 않을까 싶은 S1000RR이 85대가 판매되었습니다. S1000RR 엄청나게 유명한 리터급 스포츠 바이크죠. 쿼터급 대표 바이크로는 R3가 있다면 리터급 스포츠 바이크 대표 주자로는 BMW의 S1000RR을 꼽을 수 있지가 않을까 싶을 정도로 유명한 바이크고 가격도 매우 비싸죠. 3200만원 정도에서 최대 3500만원까지도 하는 바이크인데 어디를 가도 한 대쯤은 꼭 서 있는 바이크 S1000RR입니다.
2등이 아니라 1등을 해도 이상할 게 없는 바이크였고요. 대망의 1위는 R1300 GS ADV ASA 모델로 무려 207대, 207대를 판매를 했습니다. 100대가 넘게 팔린 바이크가 BMW에서 거의 없는 상황 속에서 홀로 무려 207대나 판매가 되었고 R1300 GS 모델이나 GS ADV 모델 등을 합하면 더욱 많은 숫자가 판매된 놀라운 판매량을 기록했네요. 가격대가 3,900만원에서 최대 4,300만원을 훌쩍 넘는 걸 감안하면 정말 놀라운 판매량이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들고, 프리미엄 어드벤처 바이크인데 이 바이크를 구매하시고 타고 계시는 분들 정말 부럽다는 말씀을 전해봅니다. 다음은 일제 브랜드인 가와사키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일제 4사를 한편에서 다루려고 했는데 일제 브랜드들은 판매량이 너무 많아서 한 번에 다 다루기가 힘들 것 같아서 가와사키는 이번 편에 포함을 시켜서 다루게 되었습니다. 18위는 G900 SE가 한 대, 17위는 W800 카페가 한 대, W800을 떠팔이라고도 부르는데 국내에서는 떠팔이 단종이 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제가 틀렸을 수도 있어요. 떠팔이 과거에 한번 단종이 되었다가 유로5 배기 규제를 충족해서 재판매가 이루어지고 있었는데 올해부터 다시 한국은 유로5를 넘어서 유로5 플러스 배기 규제를 시작했죠. 그래서 가와사키에서 유로5 플러스 규제를 충족할 만한 W810 모델을 새로 한국에서 출시를 할 것인가를 두고 많은 이야기가 있었는데 어쨌든 아직까지는 W800이 한국 가와사키 홈페이지에 등록이 되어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여전히 판매 중인 것으로 보이고요. 16위는 닌자 1000 SX가 한 대, 15위는 G900RS가 3대, 14위는 버시스 6502 3대, 13위는 닌자 6502 3대, 12위는 버시스 1000SE가 5대, 11위는 입문기로 유명한 모델 중 하나인 닌자 400이 5대, 시트고가 낮아서 여성분들도 많이 타셨었죠. 10위는 G900이 6대, 9위는 닌자 GX10R이 7대, 땡알이라고도 불리던데 7대가 판매되었네요. 디자인이 아주 근사한 모델이죠. 9위는 G900RS SE가 8대, 7위는 W800이 13대, 올해에도 계속 잘 판매가 이루어지고 있는 듯 하네요. 6위는 G650RS가 15대, 5위는 발칸 S가 33대. 저번에 우연히 시승을 해보니까 크루저인데도 서스펜션이 아주 부드럽고 시트도 폭신폭신한 게 탑승감이 좋았던 기억이 아직도 납니다. 발칸 S 크루저는 서스펜션이 좋지 않다는 제 생각을 다시 한번 생각하게 만들었었던 그런 모델이고요. 4위는 엘리미네이터가 45대가 판매되었습니다. 3위는 닌자 GX4RR이 54대가 판매되었습니다.
저도 예전에 시승을 했었던 모델이죠. 400cc급 배기량인데 1650만원이나 한다면서 많은 분들이 부정적인 의견을 주셨던 모델이기도 한데 현재는 프로모션을 실시해서 1496만원의 판매가 이루어지고 있고요. 디자인이 정말 이쁜 GX4RR이 3위를 차지했고요. 2위는 닌자 GX6R이 60대를 판매했습니다. 1980만원에 판매 중인 6R이 2위이고요. 1위는 닌자 500이 66대를 판매하면서 1위를 차지했습니다. 닌자 500 시트고가 낮죠. 785mm의 낮은 시트고로 여성 유저분들에게도 인기가 많은 모델이고 가격은 990만원에 배기량은 451cc, 순행병렬 2기통 45마력의 출력을 자랑하는 닌자 500이 올해 상반기 가와사키 판매량 1위를 차지하였습니다. 정말 축하드리고요. 하지만 가와사키 1등이 66대를 판매했는데 약간 부진한 느낌이 없지 않아 있죠. 베스파, CF모토, 트라이엄프, 심지어 로엔필드까지 1위 모델들은 모두 100대를 훌쩍 넘는 판매량을 기록했는데 일제 브랜드인 가와사키의 판매량 치고는 살짝 부족한 점이 좀 있지 않은가 하는 아쉬움도 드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BMW, 가와사키, 모토구찌, 아프릴리아, MV아구스타 등의 브랜드별 판매 순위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고요. 다음 시간에는 일제 대표 브랜드들인 야마하, 스즈키, 혼다의 판매량 순위에 대해서 알아볼 것 같습니다. 이 세 브랜드의 판매량은 지금까지 다룬 브랜드와는 단순 판매 숫자만 놓고 볼 때 차원이 다른 판매량이 1000단위를 오고 가는 모습을 보이는 그런 브랜드들인데 항상 느끼는 게 일제가 잘 팔리고 그 중에서도 스쿠터가 넘사벽으로 잘 팔린다는 것을 느끼게 되는 부분이 있는 것 같아요. 특히 혼다의 PCX의 경우에는 상반기에만 거의 1만 대 가까이 판매가 되는 정말 놀라운 판매량을 보여주기도 하는데 자세한 사항은 다음 시간에 한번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뵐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도로 위에서 뵙겠습니다. 영상 끝!
Пылает днем, там, где свет размоет страх, и я уйду. Унеси мои тени, унеси мои сны. Я дам тебе тишину, забирай ее, забирай ее, забирай ее.
Я останусь внутри стены, там, где холод и мрак, там, где некому дышать, все равно, все равно.